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 시간입니다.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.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도다. 아멘. 예수님께서 가신다고 하는 말씀을 듣고 그가 아버지께로 가는데 기뻐해야 될 제자들이 오히려 근심 속에 사로잡혔다고 그랬습니다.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상, 지금 당장 먹고 마시고 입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질상 해야 할 일들을 위해서 보내주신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고마우신 주님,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. 말을 하는 데 있어서나 행을 하는 데 있어서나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옵소서. 전능하신 하나님, 능력의 하나님, 말할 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주의 말씀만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시며, 또 하나님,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헌신하며 뜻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능력을 더해 주셔서 하나님이 공급하는 힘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근심 없이 즐겁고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